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3장에서 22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가 있느니라 하시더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줄여서 오, 예 인사하시죠. 오, 예. 오, 예. 예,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올해 표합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말씀. 할렐루야. 예, 그 살을 빼려고 이제 다이어트들을 하잖아요. 근데 뭐 그러려고 뭐 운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체력 단련, 관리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근데 그 운동으로 살을 1kg 빼는데 걸리는 시간이 그 하는 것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도표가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운동별 체지방 1kg 빼는데 걸리는 시간에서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걷기 같은 경우는 28시간이 걸려요. 1kg 빼는데 걷기. 그리고 달리기는 17시간 30분, 뭐 자전거는 15시간 15분, 뭐 요가 같은 경우는 48시간, 이게 뭐 거의 이틀 해야죠. 뭐 런닝머신 같은 건 11, 11시간 이렇게 나오는데 재밌는 건 여기 보면은 잡담이 있습니다. 잡담. 네, 잡담. 잡담을 하는 것도 살 빼는데 효과가 있어요. <clears throat> 얼마큼 걸리느냐? 113시간 20분. 113시간이니까 얼마 정도 되죠? 한 3박 4일 되는 거죠. 예. 3박 4일 동안 계속 잡담을 하면은, 근데 제가 볼 때는 더 걸릴 것 같은 게 잡담을 하다 보면 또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그냥 잡담만 안 돼요. 또 먹으면서 하다 보면 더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살을 빼기 위해서는 뭐라도 하면은 빠져요. 그러니까 살을 빼려면은 어떻게 해서든 가만히 있어서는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뭐라도 해야 돼요. 뭐라도. 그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얼마나 효과가 날지는 모르지만 뭐라도 해야 돼요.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신앙의 성장이 절대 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또 성경 공부도 하고 봉사도 하고 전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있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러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세요. 좁은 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이게 쉽지 않다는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개 뭐 넓고 편한, 뭐 쉬운 그런 문들을 찾게 됩니다. 그냥 쉽게 할 수 있도록. 근데 구원의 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구원의 문은 쉬운 문, 넓은 문, 편한 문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힘들고 괴롭고 견뎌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먼저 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2절부터 좀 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의 복음을 이렇게 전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어디를 향해서 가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루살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전도 여행을 하시는 것처럼 가시는데, 예루살렘으로 가신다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어떤 지역적으로 거기를 향해서 가신다는 의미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예루살렘에 가셔서 이제 구원의 모든 사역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심으로 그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에 이제는 그 완성하는 단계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 구원 사역들을, 복음 전하는 것들을. 자, 그러는 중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에게 물은 거예요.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랬어요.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이 말은 구원받는 숫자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물론 묻는 거일 수 있지만은, 당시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 특별히 무엇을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일단은 구원하면은 그 자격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유대인이 돼야 됩니다. 유대인이 되면은 태어날 때부터 선민이라고 했잖아요. 선민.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태어나서 율법만 잘 지키면은 무조건 구원을 얻게 되어 있어요. 이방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방인들은. 그건 버림받은 민족이에요. 그 사람들의 그 전통적인 생각은 그런 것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생각이죠. 예. 그러니까는 이 물음 속에는 예수님이 전하는 그 구원의 복음은 뭐 이게 좀 별로 좀 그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구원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유대 혈통이면 가져야 되는데 왜 그렇게 다른 복음을 얘기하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었습니다만은 거기에 호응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대개 말씀의 그 핵심보다는 그 말씀 모이는 그 자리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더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놀라운 이적이라든지 뭐 병 고치는 그런 뭐 기적 같은 거, 이런 것들에 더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왔다가 말씀을 들어보니까는 이거는 조금 다른 거예요. 그리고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합니까? 다 떠나갔다 그러죠. 다. 말씀이 너무 어려워서 이거는 뭐 모르겠다라고 다 떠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예수님의 전하는 복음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과연 얼마나 구원을 받겠는가라는 그런 궁금증에 물은 거예요. 과연 얼마나 구원을 받겠는가. 그러니까 세상은 조금 더 이렇게 효과적이고 그리고 좀 대중적인 것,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오셔가지고 야, 구원은 나 누구나 받을 수 있어. 너도 받고 너도 받고 너도 받고 다 받을 수 있어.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예수님의 복음은 그게 아니에요. 가만히 들어보면 구원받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겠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숫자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그 구원에 합당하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몇 명이 구원받느냐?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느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느냐. 물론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더 많은. 그러니까 지금도 그 닫으시겠다고 하시는 천국문이 아직도 열려 있잖아요. 아직도 안 닫으셨어요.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아직도 그 자비하심을 가지고 누군가가 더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주님의 자비하심을 따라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늘나라에는 구원받은 숫자들이 셀 수 없을 만큼 많다는 거예요. 자, 계시록 말씀 볼까요? 계시록에 이렇게 말씀해요. 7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구원은 분명 하나님께 있지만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셀 수 없을 만큼, 셀 수 없을 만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바울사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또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능히 셀 수 없는 그런 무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들어야 됩니다. 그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에 관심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24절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질문했더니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그랬어요. 좁은 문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문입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야지만 생명에 들어가고 생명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멸망은 쉽습니다. 멸망은 뭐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멸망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 화초를 길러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화초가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많은 신경을 써줘야 돼요. 물도 적당히 줘야 되고 또 햇빛도 잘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필요하면 비료도 줘야 되고 또 막 가지도 이렇게 쳐줘야 되고 그래야 잘 자라요. 근데 그 화초가 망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요, 지가 잘 죽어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잘 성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고해야 되는 거예요. 열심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좁은 문과 같이. 근데 영혼이 죽기 위해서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요? 가만히 내버려두면 돼요. 가만히. 가만히 내버려두면 편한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우리의 영혼이 점점 시들어가고 죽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했는데 이 힘쓰라라고 한 단어가 헬라어로 아고니조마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극도의 고통, 번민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힘쓰라고 하는 말씀은 마치 혈투를 하듯이 그리고 목숨을 걸듯이 그렇게 막 쟁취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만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좁은 문은 내가 이거 들어가냐 마느냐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요. 쟁취의 문제입니다. 쟁취. 근데 자꾸 쉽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꾸 넓은 문을 찾으려고 하고 쉬운 걸 자꾸 선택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요, 구원에 있어서만큼은 여러분들 수고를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원받는 일, 이건 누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구원받는 자가 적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좁은 문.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구원은 다른 문제가 아니고 바로 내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문제. 바로 너 문제다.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너 문제다라는 거예요. 너 문제.
예를 들어서 홍수가 났다고 칩시다. 홍수가 나가지고 뭐 그 구조대원들이 왔어요. 구조할, 뭐 홍수 나가지고 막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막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왔어요. 구조대원 딱 오니까 이 사람이 구조가 잘 되고 있습니까? 구조받는 사람이 적습니까? 그러면은 구조대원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당신은 얼른 타시오 그러잖아요. 예? 지금 그것 따지고 있을 때 아니면 당신은 얼른 타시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 구원받은 사람이 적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무슨 문제라고요? 지금의 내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의 내 문제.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논리, 무슨 뭐 관심사 이런 게 아니고요. 생존의 문제입니다. 생존. 내가 문제. 자, 25절, 26절, 27절 말씀 볼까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문이 쾅 닫히고 나면 끝이라는 거예요. 문이 닫히고 나면. 그때 가서 뭐 이렇다 저렇다 해명하고 변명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뭐 그럴 여지도 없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보니까 그 변명의 내용이 뭐예요? 우리가 그래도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또 길에서 배웠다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 주님과 함께 우리가 있지 않았어요? 같이 먹고 마시고. 예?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같이 먹고 마시고 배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구원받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이 말은요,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다시 오셔서 이 자리에서 저 대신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먹고 마시고 가르친다고 해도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다. 이 말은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 아니고 저 김은관 목사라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 가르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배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배워? 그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내가 그 말씀대로, 그 정해진 대로 내가 얼마큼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도 그렇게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돼.
자, 28절 말씀 보죠. 28절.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어찌 보면 이건 뭐 유대인, 당시에 유대인들을 위해 향해서 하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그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든 선지자가 자기의 그 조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혈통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당연히 구원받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유대 혈통이면 당연히. 근데 구원은 그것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 상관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누구는 모태 신앙일 수 있어요. 누구는 굉장히 오랜 신앙을 갖고 있을 수 있고, 또 누구는 꾸준히 열심히 그렇게 신앙을 갖고 있는 그런 삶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구원이라는 것이 그 모든 조건 때문에 떼놓은 당상처럼 돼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항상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수고해야 되는 거예요. 중세 수도사였던 토마스 아켐피스라는 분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한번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당신이 칭찬을 받는다고 해서 더 거룩해지거나 당신이 비난을 받는다고 해서 더 악해지지 않는다. 당신은 여전히 당신일 뿐이며 하나님은 당신을 가장 잘 아신다. 다른 피조물에 의해 평가를 받거나 위안을 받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이 아는 자기 자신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어찌 보면 자기 자신을 압니다. 내가 과연 구원받을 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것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막 믿음 좋다고 해서 그게 꼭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걸 무슨 뭐 하늘에서 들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야 그래도 너는 저기 아무개가 칭찬했으니까 점수 더 준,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 저거 뭐 안 됐다고 그러면 안 된다 나쁘다 한다고 해서 그게 아닌 거는 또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나하고 하나님과의 문제입니다. 구원은 나하고 하나님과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할 것도 없고요. 주님의 구원이 뭐 어떨 것인지 뭐 그거 분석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내가 오늘 지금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부족하다면 또 노력해가지고 그 신앙의 페이스를 잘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을 자가 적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게 아니고요. 구원을 받을 자가 저입니까? 라고 물어야 되는 거예요. 구원을 받을 자가 저입니까? 한번 여러분 옆에 분들하고 한번 해볼까요? 구원을 받는 자가 저입니까? 물어보세요. 서로. 구원을 받을 자가 저. 이게 조금 어렵죠, 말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서 한번 해보세요. 제가 구원받을 만합니까? 물어보세요. 예. 좀 부끄러우세요? 예. 여러분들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야 돼요. 나는 구원받을 자다. 나는 구원받은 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마지막 그 29절 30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모든 곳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 이 잔치는 구원의 그 초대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어린 양 예수, 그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천군 천사와 함께 찬양하는 그런 혼인잔치와 같은 그런 천국 잔치, 그런 잔치. 근데 그곳에 가보면은 먼저 된 자가 있고 나중된 자가 있다고 한 것처럼 가보면 이제 깜짝 놀랄 거라고 그러잖아요. 천국 가보면. 왜? 당연히 와 있어야 될 사람이 안 보여. 저 사람은 천국 갈 만한 사람이었는데 안 보여. 근데 저 사람 천국 갈 것 같지 않았는데 가보니까 천국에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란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든 저렇든 놀래시는 거는 천국 가서 놀래세요. 이상한 데 가가지고 놀래시면 그거는 끝난 거예요. 천국 가서 놀래셔. 그 자리에서 구원받는 것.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과 함께 참여하는 그 잔치 자리. 어찌 보면 오늘 이 성찬 있잖아요. 이 성찬이 바로 그 천국 잔치를 미리 맛보는 자리입니다. 주님께서 천국 잔치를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그곳에 가서 그 하나님 보좌 앞에서 어찌 보면 나를 환영하는 그 놀라운 천국 잔치, 그곳에서의 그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 자리, 그 자리에 저도 여러분 모두 다 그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거기서 만나야 돼요. 숫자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 중에서 뭐 얼마 필요 없어요. 나는 반드시 구원받아야 된다. 나는 반드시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다시 한번 결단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한 사람도 빼지 말고 다 천국에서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해야 될 신앙의 수고들이 있어요, 분명히. 뭐라도 해야 돼. 살을 빼려고 해도 뭐라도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뭐라도 열심을 다해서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이것을, 이 구원의 일, 여기에 게을리하지 마시고 열심을 다하심으로 지금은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조금만 지나면 영원한 안식, 영원한 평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가기까지 열심을 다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하고 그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